내려?
응. 5개?
응. 5개잖아.
한번 돌려서 먼저 찍어도 돼?
응.
둘, 셋, 넷, 다섯. 이걸 이끼를 띄고 심어?
응.
지금 뛸 거야?
응, 이따가 지금 다 잘라내고 먼저.
잘 된 거야?
잘 된 거지.
아, 이게 뿌리구나. 이게 취목, 여기가 목적이야?
응.
여기가 목적이야?
여기도 목적이고 여기 취목은 취목대로 쓰는 거지.
아, 여기도 예뻐?
응. 응.
몇 개월 걸렸지?
뭐? 저번에 언제 떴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잘. 아무튼
작년 가을?
가을쯤에 뜬 것 같은데. 응.
취목은 언제가 적기야?
조금 있으면 취목해도 돼. 날씨만 따뜻하면.
봄부터 가을까지?
어. 그럼 봄에 해서 가을에 뜨는 게 좋아. 음. 겨울 나는데 얼면 안 좋으니까. 응?
이거 또 써? 버려?
쓸 수 있으면 쓰지.
잘 잘라져?
나는 잘 잘라져요.
왜 그래? 뿌리 보자. 3개,
응? 네 개야?
4개,
다섯 개 아니었어?
5개 어디 갔어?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, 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. 여기 더 잘라내?
잘라줘. 정교하게. 이렇게 한 다음에 심을 겁니다.
위에는?
응?
위에는?
위에는 안 자릅니다. 요거는 철사를 못 꼽았네. 응?
철사 묶으면 뿌려 나와?
이렇게 한 다음에 압박을 해서 뿌리를 받아봤네요.
뭐가 어떤 결과야?
효과가 있지. 그것도 취목이 돼. 그런 식으로 돼.
그래서 시원해. 안녕하세요.
안녕? 응. 선생님 취목한 거 지금 자르고 있어. 다 났지.
엄청나.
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놓고.
애기도 왔네. 여기도 철사.
얘도 철사거랑 철사 일부러 해. 응?
응?
응, 수태 모아야지.
어이구, 매.
응? 수태 모아야지.
왜 이렇게 많구나.
수태 모아야지.
왜?
또 쓰게.
아, 식목할 때?
응.
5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면이 이쪽이에요? 아니, 지금 아직 결정은 안 됐어. 응.
아, 지금 살이 지금 된 거야?
응, 살이 중간중간에 냈지.
음,
응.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다 사리가 되는 거지.
음.
응.
여기 앞에
여기가 잘생기게 잘생겼지.
가늘다.
응.
음,
클로즈업 해가지고 여기를 좀 보여주세요.
이렇게. 아, 여기가.